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2023년 12월 1일 금요일입니다. 예, 오늘의 데일리 시황, 예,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보면 저희가 그렇죠. 예, 12월 달에 첫날이고 11월 마감 잘했고, 그리고 또 금요일이고, 그런데 이럴 때마다 항상 드는 생각은, 네, 뭔가 11월 달 분위기 좋았고 괜찮은데 그거를 가지고 괜히, 예, 또 시장은 역이용하는 이런 변화가 나오지 않을까, 예, 그렇게 나옵니다. 이게 지금 시장의 특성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이제 11월 달 장을 보게 되면 일단 저희가 그냥 뭐 그런가 보다 싶었는데 진짜 셌습니다. 지나고 나니까 이렇게 셌네 라는 게 지금 확인이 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11월 잘했으니까 12월도 하는데 경계 매물이 좀 나오고 있는 현상이 지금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런 쪽에서 그래 좀 나올 건 나오겠지만 그 다음을 부탁해 라는 게 돼야 될 것 같은데, 오늘도 그랬습니다. 오늘도 코스피 지수를 보게 되면 딱 어디를 지지하냐, 네, 요 단기 이동평균선 딱 지지하고 올라오고 있는 요런 아주 마법 같은 상황들, 아주 운전 잘해요. 네, 운전 잘하고 그 상황을 봤으면, 그러니까 지금은 그래요. 운전 잘하고 지지는 잘했다. 그러면 다음으로 어디 가야 되겠느냐, 이게 문제겠죠. 그러면 지금 저희가 계속 보고 있는 요 단계, 그러니까 지금 며칠 전에 보셨던 단계까지 하게 되면 어제 확 보셨던 단계까지 본다. 그러면 다시 한번 2530 계속 저항권, 어제 같은 날도 그래요. 그러니까 종가까지 이렇게 쭉 당겨놨으면은 아유 그래 어제 신났다 2535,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갔으면은 이제 보여주는 거 아니야 그랬는데, 그게 일단 어제로, 예, 일단은 좀 위에 상단부는 한번 터치를 했지 롱 이런 정도로, 그리고 또 밑에서 들어오고 있는 매수세 그나마 나쁘지 않은 걸로 보여지고 있는데, 이게 월말 효과라고 봐야 되겠죠. 월말 효과가 들어오면서 나왔던 흐름으로 보게 되면 그게 이제 확산이 되겠느냐라는 쪽이 아직은 조금 부족하다라는 쪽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단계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쪽으로 보고, 그나마 오늘 그래도 좀 격차가 많이 벌어지고 있는 코스닥이 조금 더 힘을 내주려고 양봉 패턴을 만들어 갑니다. 하지만 저희가 다 알고 있듯이 코스닥은 다른 거 필요 없다. 2차전지가 움직여줘야 좀 탄력을 받겠죠. 그래도 그나마 나은 부분들은 직전 고점대 부근 요 정도까지는 한번 try를 할 수 있겠다는 쪽에서 여전히 840이죠. 그래서 지금 시장을 보는 관점은 일단 단기적인 관점입니다. 네, 코스피는 그래도 2530 이쪽에 저항권 이제 좀 안착하는 과정들 보여줄 걸로 보고, 2500선 지지하는 걸로 보고, 그러니까 저항과 지지가 이렇게 딱 나눠 있는 상황들이죠. 한번 보여줬으니까 또 보여주는 거 뭐 어렵겠습니까? 네, 좀 힘을 내주길 바라고 있고, 거기다가 코스닥은 또 보시는 것처럼 직전 고점대 840 목표를 하고 있는데, 코스닥은 여기 무너지면 안 됩니다. 810선입니다. 810선 무너지면 또 골치 아파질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골치 아파, 예. 아유, 예, 뭐 맨날 이런 눈치만 보고 있네요, 시장이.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봐야 될 상황들이고, 거기서 이제 또 체크해야 될 부분들은 수급이죠. 지금 좀 괜찮아지게 시장이 레벨업을 하게 절대 안 도와줍니다. 외국인들은 예, 그냥 my way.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도 선물이 시작하고 별 변화가 없다가 이제 시작하고 바로 또 예, 선물 매도가 진행이 되기 시작하네요. 네, 그런 쪽에서 봤을 때는 아마 지금 옵션 구조까지 보게 되면 풋 옵션이 수량은 지금 매도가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수량은 매도가 많고, 그리고 금액적으로 보게 되면은 콜의 옵션이 그나마 금액은 좀 많은 거 봐서 일단은 완전히 하방 포지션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은 들고 있는데, 요거는 그냥 참고사항으로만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당장 눈에 띄는 거는 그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물 매도를 계속 이어나가면서 이거 풀리지 않는 이상은 오늘 또 어떤 어제 보여줬던 강한 2530으로 들어오기는 어렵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근데 낙폭은 줄이는 정도, 요게 적어도 한 1000개 이상 마이너스까지가 나와지기 시작해야 오후장에, 그래야 이제 한 2500, 한 20선 이상으로 좀 끝나지 않을까를 바라보고 있는데, 그거는 예, 신의 가호에 따라서 이제 이따가 혹시나 이 영상 종가에 보시는 분들은 좀 맞았는지 틀린지 그건 중요한 거 아니고요. 예, 어떤 식으로 가는지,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선물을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지수가 어떻게 변하는지 이런 거 계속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게다가 오늘은 외국인들이 선물에 이어서 현물까지 매도, 기관도 절대 안 따라주고, 기관은 뭐 거의 예, 선물 매도하게 되면 프로그램 매도 나오는 뭐 그냥 허수아비죠. 예, 왜 있는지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그런 쪽에서 이렇게 되기 시작하게 되면 지금 현물, 선물 모두 매도입니다. 이런 기조가 갔을 때 시장이 탄력적이겠느냐라는 쪽에 대해서는 아직은 좀 의문이다 라는 쪽으로 봤을 때는 아마 시장의 동향들은 일단 오늘 반등을 낙폭을 줄인다고 하더라도 좀 무거울 것이다 라는 쪽으로 보고, 그러면 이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영향을 받겠죠. 그런 쪽에 대한 변화를 보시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뚜렷하게 뭐가 약하다는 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일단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볼까요? 예. 나 좀 약해서 좀 쉴게요 라고 하는 쪽이 일단은 코스피 쪽에서 LG에너지솔루션 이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쉬운 게 지금 저항을 돌파를 못해요. 지금 LG에너지솔루션 이럴 때 돌파해서 좀 안착해서, 근데 여기는 또 크게 안 빠지고 있고 악재가 나왔죠. GM과 관련된 쪽에서 뭐 AMPC 관련된 쪽 돈 우리 좀 받는 거 있는데 우리 좀 줘, 뭐 이런 식으로. 예, 괜히 모르겠습니다. 그냥 배 아픈가요? 아니면 GM이 그만큼 안 좋다는 건가요? 뭐 여러 가지가 나오긴 했는데 중요한 거는 못 돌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항이 뚜렷하죠. 이게 좀 돌아와줘서 어제 같은 모습에서 좀 저항을 안착해줘야 그 다음에 위쪽으로 가면서 2차전지 쪽이나 전기차 섹터들도 좋아질 텐데 요게 좀 딱 걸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쉬운 측면들이고, 그렇지만 또 걱정을 많이 했던 것과 다르게 에코프로비엠이 살아납니다. 와우! 예, 그나마 좀 도와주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예, 에코프로 지금보다는 에코프로는 좀 늦을 것이다. 지금은 가장 많이 빠졌던 소재 업체들을 보는 게 맞겠다. 그렇기 때문에 BM을 보는 게 지금은 더 좋은 전략이다. 예, 그 전략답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어려웠던 저항 때 돌파합니다. 27만원. 와우! 예, 감사합니다. 이런 느낌이고, 그 다음에 그러면 다음 저항 때 여기서 29만원. 그러니까 여기 29만원 지난 고점 때 30만원대가 이제 서서히 터치가 들어올 텐데, 이제 그럼 요 단계를 좀 뭘로 봐야 되겠느냐, 이게 핵심인 거죠. 지금은 29만원, 30만원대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이걸 강하게 돌파할 수 있을 만한 시그널, 이게 나왔겠느냐라는 쪽인데 이게 아직 속 시원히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일단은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약간 기술적 반등 정도의 무게를 두고 대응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혹시나 요때 만약에 보시면서 요거 지지해서 이게 턴했다라고 해서 여기 딱 들어갔을 때는 일단 전략은 그렇습니다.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셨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 아유 저거 그냥 앞으로 뭐 40만원, 50만원 이거 지금 노리실 때는 아닌 것 같고요. 시그널이 나와야 마음 편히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은 29만원대부터 직전 고점대까지 나왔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트레이딩 관점이라고 하게 되면 챙기는 거 중요합니다. 챙기고 갖고 있다가 다시 흔들리기만 사겠다. 이게 기본 목표 아닙니까? 그리고 흔들리면 다시 싸게 사겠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팔겠다. 이 내용 아닙니까? 이게 지금 되는지 마는지의 관건이라고 하게 되면 아직 마음이 편하지 않다. 그러면 그런 거 보시고 또 하나 더 볼까요? 그러면은 이를 또 따라갈 만한 소재 업체들, 포스코 퓨처엠도 지금 그 뒤를 열심히 따라갈 수 있겠죠. 근데 조금 무겁습니다. 지금 시장의 관심은 에코프로 BM에 좀 더 강하게 들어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여기 안착한다. 이게 되게 중요한 선이지 않습니까? 여기 안착해서 위쪽으로 끝난다. 그러면 열심히 또 쫓아갈 걸로 보여지고 있고, 그 밖에 최근에 수급이 좋았던 코스모 신소재, 이것도 지진하고 변화 나오는데 좀 약하긴 하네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대장은 에코프로 BM이 맞겠다라는 쪽으로 보고 있는데, 거기다가 또 중요한 거는 에코프로 머티가 이제 약간 힘이 빠지니까 또 나오는 현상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에코프로 그룹 쪽에서 815 머니톡에서 영상에서도 잠깐 언급드렸지만 두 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잘 나가는 사업회사는 지금 축 두 개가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머티고, 이제 중간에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이나 나머지 CNG도 나중에 상장이 되겠지만 그쪽에서 두 축이 있다 보니까 약간 시소 게임을 하기 시작하네요. 이것 빠지면 요거 올라오고 요거 빠지면 그거 올라오고, 그런 상황 쪽에서 머티는 지금 당장은 대응하시면 일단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머티를 보는 분봉을 입장을 봤을 때 지금 딱 봐서 한눈에 아시죠? 지금 단기 봉인데 이런 쪽으로 보게 되면 쭉 한번 훅 밀어봅니다. 밀었다가 지금 돌리는데 지금 요런 라인들을 맞췄다고 보기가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지금 채널 보셔도 이렇게 들어가는 국면 아시겠죠? 이런 쪽에서 변화가 들어가서 딱 전환들을 해줘야 됩니다. 그게 1차 신호인데 거기만 들어오게 되면 지금 계속 무거워요. 그러니까 오후장 요거 들어오는지 가격으로 볼까요? 13만 3천원, 한 4천원대 여기가 안착돼서 턴하는 거 확인돼야 되는지. 근데 지금은 여기 거래량 분명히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뢰성은 좀 낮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항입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렇게 되면은 조금 더 다음 흐름으로 볼까요? 약하죠? 예, 약한 부분 확인되고 아직까지 13만원대 초반에 대해서 좀 더 지지력은 보였지만 돌리는 건 약하다. 기다려야 됩니다. 지금 마찬가지로 이런 자리들 13만원대 지지권을 계속 시도를 하는데 약하다고 하게 되면 요런 자리죠. 요런 쪽에서 지금 약한 쪽이죠. 그러면은 이렇게 올라오는 여기까지 확인되면서 한 번 더 변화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터치를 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그때 라인들을 봐야 되기 때문에 매매를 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당장 여기서 뭘 대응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지금 14만원대 부근에서 잘 지지를 하는가 이런 거 체크해야 되는데 아직은 뭐라고 드릴 말씀이 좀 없습니다. 좀 지켜보자. 투자 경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좀 그렇겠죠. 그런 쪽에서 시가총액 상위 2차전지 쪽을 좀 바라봤고요. 나머지 종목들 쭉 보게 되면 뭐 할 게 없네요, 오늘은요. 근데 그냥 반도체도 좀 그런가 싶은데 그냥 삼성전자는 예, 73,000원은 무슨 뭘 발라놨습니까? 절대 못 들어가고 있고, 하이닉스는 그나마 탄력받았던 거 오늘 다시 좀 조정받고 있고, 근데 뭐 오늘 나왔던 수출 동향 보니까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좀 흐름을 끌어올릴지 봐야 될 것 같고, 현대중공업 와우 브라보, 예, 많이 예 같이투자, <laughs> 네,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예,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런 쪽에서 뭐 삼성중공업 이런 쪽들 체크해 볼까요? 예, 조금 느리지만 추세 무너진 거 아니죠? 괜찮습니다. 한국조선해양 이런 쪽도 볼까요? 예, 추세 어제 너무 세서 그런지 약간 쉬고 있고, 그러면 현대미포조선 다 한번 볼까요? 예, 이쪽도 아유, 현대미포조선도 지금 자리는 이게 자꾸 오타가 나죠? 예. 현대미포조선. 네. 자리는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그렇게 가 있고, 또 그러면 저희가 또 많이 공부했었던 종목 중에 하나 stx중공업. 와우! 예. 잘 가고 있습니다. 하나 더 볼까요? 엔진 쪽 많이 강조드렸습니다. 엔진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HSD 엔진, 네, 살아있습니다. 네, 이런 쪽으로 봤었을 때는 여전히, 그리고 조금 느린 게 태웅이더라고요. 태웅도 보니까 지금 주가가 조금만 약하네요. 약한데 그렇다고 여기서 뭐 저가 깨려고 내려갈 것 같지는 않은데 아까 주문실수 비슷한 게 하나가 나왔네요. 그것 때문에 좀 휘청되긴 했었는데 일단 종가는 어떻게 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방금 나왔네요. 예, 뭐 이렇게 뭘 이런 식으로 나왔죠? 네, 근데 아마 큰 변화 없을 것 같고, 아우, 예전에 비해서 지금 효과가 너무 없습니다. 매매하기는 좀 힘들어도 일단 지금 아직까지는 뭐 이탈된 모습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보겠습니다. 그냥 관심, 일단 자리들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 이 반발력으로 돌아가는 게 나올지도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꼭 주문 실수 조심하세요. 네, 한번 매매하실 때마다 수량하고 가격대 꼭 체크하시고 넣는 버릇을 하셔야 됩니다. 잘 모아갔던 거 괜히 뭐 한 번에 그냥 두루룩 돼버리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섹터로 바로 돌아가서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강한 섹터가 뭐가 있느냐라고 봤을 때 코로나19 쪽에서 뭐 혈장 치료제 이건 모르겠는데 시노펙스는 또 다른 얘기 나왔었죠. 아까 보니까 뭐 조금 이게 뭐 회사의 내용들 중에서 최초로 혈액투석기 국제인증 획득 소식 요런 거 나오면서 주가가 강했던 모습들인데, 이게 혈액투석기가 약간 의료기기 쪽에서 변화를 나오기 시작하면서 또 하나를 흐름이 나왔는데 이건 호재에 따라서 움직였다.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뭘 대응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 네, 그런 쪽에서 애플페이 관련주 이쪽도 좀 그러긴 한데 보니까 KG 이니시스가 오랜만에 지금 움직이기 시작하더라고요. KG그룹 쪽에서 왜 그러냐면은 먼저 이제 NHN 예전에 한국사이버결제 이거 이름 되게 어려워요. NHN KCP, 예, 이게 한번 반영하기 시작하다 보니까 이거 저평가 뭐 이런 얘기들 나오기 시작하면서 한번 움직이다 보니까 그 뒤를 바로 따라서 KG 이니시스가 움직이고 그 뒤를 KG 모빌리언스가 움직이고 이런 현상들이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생각은 했었는데 액션이 안 따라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나오긴 했지만 그러면 다음 뭐 다날 같은 거 이것도 돌아가나 보는데 다날은 좀 반대로 나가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오더니 그래서 다날은 약간 좀 STO 쪽으로 나가나 싶긴 한데 예, 뭐 그거는 뭐 좀 그렇고요. 그래서 이쪽에 좀 펀더멘탈 되는 것 대비해서 좀 약했던 종목들이 좀 더 강하게 나오고 있다. 이런 쪽에서 이니시스는 뭐 지금 쫓아가봐야 좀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주춤할 때 들어가야겠죠. 너무 강할 때 따라갔다가 참 고생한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은 이건 잠깐 대기. 그리고 또 해운 쪽 잠깐 볼까요? 해운 쪽은 어제 BDI 지수 움직인다라고 하고 팬오션 중심으로 강합니다. 흥아해운 많이 보시는데 모르겠습니다. 저는 펀드멘탈 봐서는 흥아해운을 뭐 긍정적으로 보긴 좀 어려울 것 같고, 뭐 대한해운 마찬가지로 지금 그때 액면분할인가 이거 해놓고 나서 지금 되게 좀 약간 좀 약한 종목으로 가 있죠. 그냥 무난하게는 팬오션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좋은데 여기 지난 고점대랑 지금 저항대랑 딱 나오는 자리들이 보이죠? 여기 쪽에서 여기 이 라인들 이거 넘어갈 수 있겠느냐? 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그냥 그렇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거기서 변화들은 들어오게 되면 일단 챙기는 게 맞지 않나, 챙기고 다시 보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들고 있고요. 거기다가 보니까 오늘 또 씨젠 또 이런 전 진단키트 업체들이 강합니다. 최근에 보니까 수급이 나쁘지가 않더라고요. 수급이 쭉 들어오면서 이쪽을 왜 살까 싶어서 그냥 뭐 패시브 자금 때문에 사나? 라는 쪽으로만 생각했었는데 보니까 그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미국의 그 상원 의원인가? 예. 그래서 이번에 중국에 돌아다니는 그 폐렴. 또 예전에 원래 우한 폐렴, 우한 폐렴인가 그렇게 불렀었죠. 코로나19를. 그런 쪽에서 폐렴 쪽이 발생하는 게 이거 괜찮은 건가? 이거 유행하면서 좀 코로나19 재현되는 거 아닌가? 라고 약간 경계성 목소리가 나오다 보니까 바로 예전에 진단키트 종목들이 다시 열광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쪽을 봤을 때 이거는 일단 모르겠어요. 처음에도 저희가 코로나19 나올 때 그냥 좀 약간 도외시했다가 좀 점점 커지면서 나왔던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약간 이번에 그 마이 그 포 플러스 플라스마, 예. 이름 어려워요. 예, 이것도 이름 쉬운 이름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만, 이런 게 변화가 들어올지를 보는데 그렇다고 여기서 따라가기는 좀 애매하거든요. 지금 보여줬던 어떤 중국의 변화나 아니면 또 WHO의 변화를 보게 되면 이걸 가지고 또 확대가 되기는 좀 그럴 것 같고, 그러면 이쪽과 마찬가지로 그때 같이 움직였었던 폐렴 치료제 관련된 쪽들도 같이 움직이게 되는데 또 그쪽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렇구나 라는 정도로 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씨젠의 움직임들이 거의 대장주니까 또 나머지 또 랩지노믹스나 휴마시스 이런 쪽도 좀 약해요. 그래서 일단 씨젠 쪽으로만 봐야 될 것 같고, 거기서 탄력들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게다가 또 나머지 종목들 봤을 때 또 NFT 쪽, 네, 이쪽은 제가 강조를 좀 몇 번 드렸고 아직까지 영상이 안 올라가 있는데 아이고 아까워라. 네, 어제 찍었죠? 어제 그래서 갤럭시 <laughs> 머니트리도 어제 영상이 보시면 이거 좀 빨리빨리 올라갔으면 좀 그랬지만, 네, 아마 강조를 좀 드렸었습니다. 이거 흔들린다고 하더라도 조정 때는 봐야 된다. 근데 바로 그 다음날 오늘, 네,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는 아쉽습니다만 계속, 계속 봐야 됩니다. 거의 관심 종목들이 몇 개가 있을 겁니다. 그거 한번 참고해 주시고, 예, 다시 같이투자 보시면은 돈이 되겠다. 네, 홍보도 열심히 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예, 이렇게 가야 될 것 같고요. 네, 그걸 따라서 위메이드도 고개를 들기 시작하고 있고, 그러다가 서울옥션 이런 것들 다 같이 보시면서 움직임 나오는데, 일단은 대장이 누구냐? 갤럭시와 머니트리입니다. 이걸 보시면서 가는 게 맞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여기서 덜컥 사시면 안 됩니다. 특히 이렇게 되면은 앞으로 이제 제가 강조 많이 드린 거 있죠. 급등주가 될 상이 나올 때 이렇게 모아갑니다. 이때도 보면 다 모아서 갔죠. 모아놓고 그걸 따라서 올라갑니다. 그러면 지금은 왔다 갔다 하면서 그동안에 좀 정리할 거 정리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또 모아가기 시작합니다. 모아가서 이 라인들이 같이 따라가기 시작하면서 나오는 변화, 그럼 얘가 지지가 되는 거겠죠. 그럼 여기도 보시게 되면 지지가 되면서 계속 올라갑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갔을 때 라인들을 여기 맞춰가야 되지 위쪽에 맞춰가시게 되면 전혀 매매 도움이 안 되세요. 그러면 내가 여기 샀다. 더 갈 것 같아서 여기 샀다. 장중 쭉 빠집니다. 그랬다가 아유 쭉 빠지면 이거 내가 여기 고점인데 그러면 내 고점에서 넘어가기 위해서는 하나 둘 셋 3일 필요하고 이때부터가 이제 수익이 나기 시작하죠. 종가상으로는요. 그렇게 되면은 장중에 그러면 이럴 때 불안해요. 장중에 올라가면 아 일단 털어야지 이런 마음밖에 안 듭니다. 그래서 추세적으로 간다. 그럼 추세적인 흐름을 확인한다 그러면 이 추세에 맞게 그 안쪽에서 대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내가 산 거는 제일 싸게 산 거죠. 최근 추세에 제일 싼 게. 그럼 그 다음부터는 올라가거나 흐름 나올 때 마음이 좀 편해져요. 그러니까 저희가 보통 얘기하는 돌파 매매를 한다고 하더라도 앞에 거 돌파하니까 돌파 매매 가지하라고 하게 되면은 오히려 그 다음이 돌파가 돼서 그 다음에 양봉 쭉 움직일 거라고 누가 그렇게 행복하게 만들어 주겠습니까? 지수도 마찬가지겠지만 예, 종목들이 내가 보는 거 그대로 그렇게 딱 가게 해주는 거 거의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갈 때 요거 참는 것도 능력입니다. 네, 올라가는데 와 쫙 하고 장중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 그것도 참아보는 것도 하나의 훈련이고 능력이고 테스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야 이것도 나중을 위해서 나에 대해서 또 칭찬을 해야 됩니다. 아우, 안 따라갔어. 잘했어. 아우, 잘했어. 다음에 또 그렇게 하자. 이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일단 주가 움직인다고 하더라도 보게 되면 가다가 이렇게 늘려오는 이런 자리들, 절호의 매수 찬스가 들어오는 것들이죠. 이런 것들을 노려서 보고, 그러니까 즉 강한 종목들을 왜 그래서 저희가 보느냐의 이유가 이런 데 있습니다. 강한 종목 두고 타이밍 찾아가는 거죠. 쭉 보고 있다가 이때 보면 또 보통 그래요. 밥 먹고 약간 좀 졸다가 느슨한 시장에 이런 데서 딱 저점이 많이 만들어집니다. 그렇게 나오기 시작하고 한번 또 충격은 나왔지만은 충격 나왔다고 하더라도 매물 받고 나온 자리를 그대로 또 한 번에 빠르게 돌리는 이런 모습들, 이게 다 시장에서 나오는 또 하나의 그런 것 같더라고요. 약간 몰아치고 다시 세우고 이런 과정들. 그럼 이번에도 거의 달 뻔했다가 그냥 또 올라가고, 야 참, 예. 하지만 대장주의 면목이 이렇다라는 것들 보시면서 STO 계속 잘 보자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그 밖에 가상화폐 쪽도 우리기술 투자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거는 뭐 그냥 너무 왔다 갔다 하니까 좀 정신이 없는데 지금 요 자리 5,300원대 5,350원 요 자리 중요합니다. 요 자리 잘 지지하고 돌려놔야 그 다음에 턴할 것 같거든요. 근데 그거 한번 또 보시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밖에 오늘 또 종목 중에서 말씀드린 게 지난주 예, 그 데일리 시황이었었죠.
관심 있게 봐야 될 쪽으로 DNC 미디어 이런 거, 또 대원미디어 말씀을 드렸는데, 대원미디어는 혹시나 갖고 계시게 되면 이거 지금 무거워집니다. 이때 나오고 무거워졌습니다. 그래서 짧게는 지금 여기 11,700원대 요 안쪽까지 돌아온 게 없다고 하게 되면 짧게는 리스크 관리 하셔야 됩니다. 이게 아마 그렇게 되면 이거 축 처져서 그냥 밀려버릴 수도 있는 그런 적이 있고, 이게 <clears throat> 또 하나가 지금 연말쯤 가게 되면 또 대원미디어와 관련된 또 아이들 선물 뭐 이런 쪽으로 해서 쭉 나오는 거 있지 않습니까? 닌텐도 뭐 이런 거 또 유통사다 보니까 그런 게 있긴 한데, 요 박스권 자리 이탈한다 그러면 이런 것들 관리하셔야 될 것 같고, 무겁다는 걸 보여주기 시작했죠. 근데 이거는 좀 혹시나 주의가 필요하고, 역시나 대장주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DNC 미디어 이게 훨씬 강한 거죠. 잘 밀린다고 하더라도 잘 안 빠집니다. 이런 식으로 나가고 아마 여기를 들어올 것 같아요. 한번 또 터치를 했었고 다시 한번 들어오는 과정들 들어올 것 같기 때문에 혹시나 좀 지금 단계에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변동성이 크다, 아이고 하지만 그래도 좀 레벨을 올라간다 라고 했을 때는 좀 더 비중을 관리하시면서 다음 자리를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관련돼서 말씀드렸던 섹터와 동향의 종목들을 보게 되면 딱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는 게, 뭐 오늘 주도도 없고 이게 강한 흐름들도 없고 그냥 약간 흩날리는 느낌이죠. 시장이 약하다 보니까 더욱 그렇고요. 그래서 아마 오늘 같은 날은 일단 갖고 계신 종목들이 플러스가 나는 것보다 아니면 마이너스권에서 어제 기분 좋게 했다가 오늘은 좀 기분을 좋을 듯 말 듯하게 하는 이런 현상들이 나오는 것 같아서, 근데 지금은 그냥 관리 쪽에 무게를 두시고, 그리고 약간 좀 시장보다 좀 묵직하다 그러면은 어떤 주식 대응들도 좀 필요한 걸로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거기까지 해서 말씀드렸고요. 금요일입니다. 네, 그래서 금요일인데 매매하시기도 좀 그렇고 좀 여러 가지 움직임도 좀 둔할 것 같고, 그런데 이런 쪽에서 오늘 또 날씨도 춥고 어디 가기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 건강관리 잘 하시는 게 가장 먼저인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또 굳이 무리해서 시장 흐름들 낙폭은 좀 줄여갈 걸로 보이지만 뭐 무리할 건 아니고 개별적인 종목 쪽으로 들어가시면서 보시는 게 맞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짧게 데일리 시황 말씀드렸고요. 저는 또 다음 주 주말 잘 쉬시고 다음 주 데일리 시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